나는 지금까지 전 노무현을 좋아하죠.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로서 이렇게 존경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을 좋아해요. 호모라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참 좋은 사람이에요. 그 점이 나를 움직인, 7월 달에 말에 기자회견할 때, 저 인터뷰할 때 나를 움직인 노무현의 힘은 뭐냐? 그럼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그래서 이분이 대통령을 잘할 것이다 나는 그렇게 믿고 있는데 퇴임할 때도 왜 벌써 퇴임하나 사람들이 좀 서운하게 여길 그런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믿는데 그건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서 그래요. 난 그건 확실하게 믿고 있고, 이게 저희 이 개혁당 대표로서의 정치 행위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말하지는 않아요. 그런 것이고, 저는 언제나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생각을 했지 어떤 자리에 가서 무슨 일을 할 생각을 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서 있는 자리는 개혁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제가 개혁당의 대표로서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 이것만 하죠. 하고, 제가 본 노무현이 그게 헛개비가 아니고 진짜 노무현을 내가 봤다면 노무현이 하는 일 속에서 제가 선 자리에서 하는 일과 노무현이 청와대의 주인으로서 하는 일, 이것 사이에는 별반 충돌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믿고 가는 거죠. 우리가 이게 낯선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낯선 지도자. 당선되고 나서 또 여기 맨하탄 사우나에 혼자 들어가 버리셔가지고, 그게요, 상징적인 건데,
경호원들이 가장 당황스러워요.
당선자 신분으로 보면 대통령 취임하고 나면 그렇게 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취임하기 전에 그런 거 마지막 자유를 누려보고 싶은 거예요, 당선자는. 그게 인간적인 욕구거든요. 근데 사실 그 상황이면 경호원이 벗고 같이 들어가야 돼요. 당연하죠. 경호라는 게 목욕탕에서도 해야 되고 시장통에서도 해야 되니까 당연히 경호원 몇 사람이 벗고 사우나에 같이 들어가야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쪽 구석에 서가지고 계속 본다든가. 근데 경호원들이 못 들어가고 막 쭈뼛쭈뼛 놀래가지고 당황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기성의 어떤 권력 문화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낯설죠, 이 사람이. 그래서 그런 점이 있긴 한데, 그것이 이제 여러 각도에서 그런 게 드러나게 되면 사람들이 좀 익숙해질 거예요. 익숙해지고, 그게 지금은 파격이다 이렇게 느껴지지만, 그 노당선자가 그런 스타일의 지도자라는 것을 국민들이 여러 차례 보게 되면, 그 다음에는 그게 이제 학습 효과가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저 사람은 저런 스타일의 리더다, 이런 것들을 인정해 주겠죠. 그런 것들은 저는 그냥 유쾌한 그런 일이라고 보죠.
거 아니야? 이런 얘기도 좀 많이 <laughs> 퍼지던데
에피소드 하나 공개할까요?
이미 받으셨군요. 제안을.
우리 옵션이 있어요. 경선 때 걸었던 옵션이 있어요. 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나에게 꼭 들어줘야 될 것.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우선 하나만 공개하고 하나 또 공개할지 좀 이따 생각해보자. 하나는 뭐냐면 재미삼아 하는 얘기예요. 대통령이 되시면 지금 대통령 별장이 있는 청남대 거기를 아주 극히 일부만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시민들을 위해서 개방하십시오. 제가 낚시를 좋아해서 가끔 낚시 잡지들을 보는데 거기 보면 이제 대청댐, 대청호와 관련해서 그 처음에 개발 약속했던 것들이 지켜지지 않으면서 발생한 피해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농담 삼아 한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만 하면 되네요. 그래서 그것만 하면 됩니다. 했더니 그게 내가 일해주는 조건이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 옵션에서 뭐가 더 걸려있냐면, 근데 개방하는데, 개방하기 직전에 거기 가서 며칠 좀 제가 낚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이게 이제 저희 옵션이에요. 그래서 그 노당선자가 그 공약을 했어요. 그 대통령이 1년에 며칠 쓰지도 않는데 굉장히 넓은 지역을 보호구역으로 묶어가지고 지금 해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청남대 같은 경우는 일부만 그 보호시설로 유지를 하고 거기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소년, 소녀 가장이라든가 또 이 아주 장애인들이라든가 이런 그 사회적으로 어려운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와서 좀 놀다 갈 수도 있고, 그죠? 대통령이 초대해서 가든 파티도 좀 열어줄 수가 있고, 우리 그런 문화가 참 안 돼 있는데 청와대는 너무 저기 번거로우니까 청남대 같은 데 그런 데로 쓰면 좋잖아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그거를 개방, 최소만 남기고 개방하고, 어떤 시민들을 위해서, 국민들을 위해서 그 시설을 쓰고, 그리고 이제 그 충분한 개방 준비를 갖춰서 개방하기 직전에 나로 하여금 한번 낚시를 하게 하는 특권을 주십시오. 그게 이제 옵션이었거든요. 근데 낚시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지만, 어떤 개방되는 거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점이 결국 노무현과 유시민의 관계라는 건 그런 거예요. 정치적 동지로서 우리 권력을 같이 잡아서 이걸 이렇게 개혁합시다. 이런 얘기를 우리는 하지는 않아요. 하지는 않고 그냥 돕는 것이고, 노당선자도 그냥 도움을 받기 때문에 부담이 없어요.
우스개로 뭐 그때 경선 때 이렇게 TV토론 준비하러 제가 금강빌딩 가면 정말 그 앞에 있는 유료 주차장에 차 세워놓고 몇 시간 하고 나오면 주차비가 2만 원, 3만 원 되는데 주차비 한 번 내준 적 없고, 응? 그래도 그게 좋아서 하는 사람들이 그 빌딩에 출입하면서 자원봉사를 했거든요. 그게 이제 노무현의 힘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고, 두 번째 옵션이 있는데, 두 번째 옵션은 퇴임 후에 회고록을 쓸 때 그때 회고록 집필을 내가 하겠다. 그죠? 그러니까 그 둘 다가 노무현 집권 기간의 어떤 정치 이권 관계가 없어요. 그래서 나는 지금까지 전 노무현을 좋아하죠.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로서 이렇게 존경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을 좋아해요. 이게 호모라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참 좋은 사람이에요. 그 점이 나를 움직인, 7월 달에 말에 기자회견 할 때, 저 인터뷰할 때 나를 움직인 노무현의 힘은 뭐냐? 그럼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그래서 이분이 대통령을 잘할 것이다 나는 그렇게 믿고 있는데 퇴임할 때도 왜 벌써 퇴임하나 사람들이 좀 서운하게 여길 그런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믿는데 그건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서 그래요. 난 그건 확실하게 믿고 있고, 이게 저희 이 개혁당 대표로서의 정치 행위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말하지는 않아요. 그런 것이고, 저는 언제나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생각을 했지 어떤 자리에 가서 무슨 일을 할 생각을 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서 있는 자리는 개혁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제가 개혁당의 대표로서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 이것만 하죠. 하고, 제가 본 노무현이 그게 헛개비가 아니고 진짜 노무현을 내가 봤다면 노무현이 하는 일 속에서 제가 선 자리에서 하는 일과 노무현이 청와대의 주인으로서 하는 일, 이것 사이에는 별반 충돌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믿고 가는 거죠.
또 다른 옵션은 없었나요?
예, 그거 두 개밖에 없어요.
<laughs> 예, 취재 수첩 덮고 또 다른 옵션을 들어보죠. <laughs> 예, 긴 시간 고맙습니다.
누가 그 게시판에 거론해놨더라고. 뭐 누구도 보이고 누구도 보이고 심지어는 이철까지 보이는데 유 대표는 왜 안 보이냐. 근데 거기 갈 일이 있어야지. 카메라 옆에.
아니 근데 그 19일 날 이쪽에 왔던 거는 나도 뭐 짐작을 못했었고 굉장히 이례적이더라고요.
그 이례적이지.
그리고 쉬운 행보도 아닌데 밑에서 뭐 동선 때문에 일정 짜는 의전 쪽에서도
그날 내가 이제 여기 현관 앞에 오신다는 연락을 받고 이제 와서 저 현관 입구에 딱 버티고 있었던 유경 정책위원장하고. 근데 이제 그날 경호원들이, 청와대 경호원들이 당선자니까 바로 이제 경호인수인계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뭐 당선 즉시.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왜 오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경호원들이.
예.
그래가지고 현관 입구에 내가 있고 이제 그 뒤에 텔레비전 기자들하고 막 이렇게 이제 벽을 쌓고 있는데 당선자가 이렇게 들어오시는데 내가 이제 맞으러 나가려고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경호원들이 나를 막 밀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니 내가 이 집 주인이라고 날 만나러 오시는 거라고 그랬더니 이렇게 보더니 누군지를 모르잖아요. 그래갖고 마침 비서실에 있는 그 양반이 하나, 실무자가 하나 와서 이렇게 해줘가지고 거기서 악수하고 그랬지. 안 그러면 경호원들이 밀어내가지고 밖으로 밀려나갈 뻔했다니까.
노 당선자가 이렇게 유시민 대표는 어디 가지? <laughs>
변화를 실감하겠더군. 믿고 있고. 이게 저희 개혁당 대표로서의 정치 행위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고 말하지는 않아요. 그런 것이고, 저는 언제나 제가 서 있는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을 생각을 했지 어떤 자리에 가서 무슨 일을 할 생각을 한 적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서 있는 자리는 개혁당의 대표이기 때문에 제가 개혁당의 대표로서 할 수 있고 해야 하는 일, 이것만 하죠. 하고, 제가 본 노무현이 그게 헛개비가 아니고 진짜 노무현을 내가 봤다면 노무현이 하는 일 속에서 제가 선 자리에서 하는 일과 노무현이 청와대의 주인으로서 하는 일, 이것 사이에는 가지고 당황했다는 거 아니에요. 기성의 어떤 권력 문화하고 맞지 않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낯설죠, 이 사람이. 그래서 그런 점이 있긴 한데, 그것이 이제 여러 각도에서 그런 게 드러나게 되면 사람들이 좀 익숙해질 거예요. 익숙해지고, 그게 지금은 파격이다 이렇게 느껴지지만, 그 노당선자가 그런 스타일의 지도자라는 것을 국민들이 여러 차례 보게 되면, 그 다음에는 그게 이제 학습 효과가 생기게 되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그것을 받아들이면서 저 사람은 저런 스타일의 리더십, 리더다, 이런 것들을 인정해 주겠죠. 그런 것들은 저는 그냥 유쾌한 그런 일이라고 보죠.
이런 얘기도 좀 많이 퍼지던.
나는 지금까지 전 노무현을 좋아하죠. 그러니까 정치 지도자로서 이렇게 존경하고 이런 것도 있지만 그 사람을 좋아해요. 이게 호모라서 그런 건 아니고 <laughs> 참 좋은 사람이에요. 그 점이 나를 움직인 7월 달에 말에 기자회견 할 때, 저 인터뷰할 때 나를 움직인 노무현의 힘은 뭐냐? 그럼 좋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그래서 이분이 대통령을 잘할 것이다 나는 그렇게 믿고 있는데 퇴임할 때도 왜 벌써 퇴임하나 사람들이 좀 서운하게 여길 그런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믿는데 그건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서 그래요. 난 그건 확실하게.
예.
에피소드 하나 공개할까요?
이미 받으셨군요. 제안을.
우리 옵션이 있어요. 경선 때 걸었던 옵션이 있어요. 노 대통령이 대통령이 되면 나에게 꼭 들어줘야 될 것. 두 가지가 있어요. 두 가지가. 우선 하나만 공개하고 하나 또 공개할지 좀 이따 생각해보자. 하나는 뭐냐면 재미삼아 하는 얘기예요. 대통령이 되시면 지금 대통령 별장이 있는 청남대 거기를 아주 극히 일부만 제외하고 나머지를 다 시민들을 위해서 개방하십시오. 제가 낚시를 좋아해서 가끔 낚시 잡지들을 보는데 거기 보면 이제 별반 충돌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믿고 가는 거죠. 우리가 이게 낯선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래요. 낯선 지도자. 당선되고 나서 또 여기 맨하탄 사우나에 혼자 들어가 버리셔가지고 그게요 상징적인 건데
경호원들이 가장 당황스러워요.
당선자 신분으로 보면 대통령 취임하고 나면 그렇게 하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취임하기 전에 그런 거 마지막 자유를 누려보고 싶은 거예요, 당선자는. 그게 인간적인 욕구거든요. 근데 사실 그 상황이면 경호원이 벗고 같이 들어가야 돼요. 당연하죠. 경호라는 게 목욕탕에서도 해야 되고 시장통에서도 해야 되니까 당연히 경호원 몇 사람이 벗고 사우나에 같이 들어가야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저쪽 구석에 서가지고 계속 본다든가. 근데 경호원들이 못 들어가고 막 주변 놀래.